네, 엘에이 한인타운 올림픽과 놀만디 교차로. 지난해 시월에는 등굣길 횡단보도에서 어린이 한 명이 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빠르면 다음 주쯤에는 좌회전 신호가 설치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삼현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지난해 시월 네 살배기 어린이가 교통사고로 숨진 올림픽과 놀만디길 교차로. 엘에이 교통국은 좌회전 신호를 설치하기 위한 최종 조사를 사실상 마무리했습니다. 교차로의 교통량과 보행자 수를 파악하는 작업이었습니다.
Data and analysis, uh, different, uh, different uh, arrangements for a, a different type of phasing uh, can be put in, in uh, certain locations. Uh, based upon the study, which uh, may be completed as soon as next week, then uh, a design and construction phase would begin.
이에 따라 교통국은 좌회전 신호 방법을 결정할 방침입니다. 좌회전 화살표 신호를 직진 신호등과 동시에 설치하는 방안과 적색 화살표 신호로 바뀌는 신호등 중에서 선택한다는 겁니다.
네, 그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오렌지 카운티나 좀 이런 한가한 곳에서는 이제 비보호 좌회전으로 바뀌는 그런 게 많고, 이제 엘에이 카운티 좀 복잡한 곳에서는 아주 빨간 화살표가 들어오는 게 많고, 그러니까.
엘에이 교통국은 빠르면 다음 주 신호 변경 방법을 최종 결정한 뒤 신호등 설치 작업에 착수할 방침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삼현입니다.